제니처럼 타이트한 청바지를 입고도 허리에 해방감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? 타이트한 청바지 입고 운전하려면 너무 꼭 껴서 불편하지 않으셨나요? 허리핏도 살리고 다닐 때 조금 편하게 입으려고 히든밴드나 이너밴드 데님을 입어보긴 했는데 입고 다닐수록 조여오는 느낌과 오래되면 밴드의 탄력이 줄어들어 헐렁해지는 경험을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. 오늘은 그런 경험을 해보신 분들만 알 수 있는 타이트한 청바지를 입고도 허리에 해방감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청바지의 허리 단추 자리를 빼앗아버린 써니버클은 허리의 핏을 두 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어서 거리를 활보할 때는 런웨이 중인 모델처럼 타이트한 멋을 보여주다가 식사를 하거나 운전을 할 때는 3분의 2인치가 주는 여유로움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이 써니버클의 머리에 나비 장식과 같은 다양한 모양의 버클 펜던트를 끼울 수가 있어서 장소나 기분에 따라 내가 원하는 펜던트로 코디를 할 수 있는 특별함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써니버클이 장착된 Sunnyhood 데님 청바지를 입고 거리를 지배할 준비가 되셨나요?